와, 이래도 안 깨네. 진짜 피곤하긴 한가 봐요. 그죠? 웬만하면 이러면 일어나는데. 구독, 좋아요, 앙! 여러분, 친구가 여러분들한테 맨날 피곤하다, 피곤하다 했는데 실제로 만나니까 진짜 피곤해 보이는 거예요. 그럴 때 이제 우리가 와, 너 진짜 피곤한가 보다 라고 이제 이야기할 때가 있잖아요. 이때 말투 정말 중요하겠죠? 네. 자, 그래서 정말 자주 사용하게 되는 이 문장을 이번 시간에 중국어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你最近好像真的挺累的. 자, 보시면은 你 당신은 最近 요즘에 好像이 들어갔어요. 그러니까 아마 이렇게 추측을 하는 표현이 들어가는 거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어감을 결정짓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. 真的를 넣어서 어우, 진짜 피곤한가 보다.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어감을 전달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앞에다가 真的를 넣고 그 다음에 挺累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. 挺하고 的는 세트로 사용이 된 겁니다. 累는 피곤하다, 힘들다 이런 뜻 가지고 있죠. 네, 자, 그래서 挺累的 하면은 이제 매우 피곤하다 이런 표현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얘를 합쳐가지고 우리가 이야기를 해보면은 와, 너 진짜 피곤한가 보다 라는 이 표현이 바로 가능하게 되는 거죠. 자, 그럼 여기서 우리가 형용사를 바꿔서 쓸 수도 있어요. 자, 예를 들어서 야, 바쁘다 바쁘다 말만 들었는데 와, 진짜 바쁜가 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. 그러면은 累 대신에 忙을 넣어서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겠죠. 어, 요즘 진짜 바쁜가 보다 뭐라고 하면 돼요? 你最近好像真的挺忙的. 그렇죠. 이렇게 여러분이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다양하게 형용사 바꿔서요. 이 문장 무궁무진하게 활용하셔가지고 평소에 잘 사용하시길 바랄게요.
你最近好像真的挺累的。你最近好像真的挺累的。你最近好像真的挺累的。
아, 어우, 속 쓰려. 술 너무 많이 마셨나 봐. 아, 이제 진짜 술을 좀 줄여야겠어. 그래, 해장술까지만 하고 깨끗하게 만든 다음에 금주하는 거야. 아, 대견하다, 나 자신.